안녕하세요. 딸기우유입니다. 오늘은 돈까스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먼저 준비물은 갈색 생모래, 섞을 것, 그리고 섞을 곳, 갈색 물감과 고동색 물감입니다. 그리고 레진과 목공풀, 자신이 원하는
지금은 볼 시간이 없네요.
과일 토핑, 그리고 집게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천사점토입니다. 천사점토를 조금만 떼어주시고 갈색으로 염색을 해주세요. 너무 진하게는 하지 말아주세요. 약간 핑크색으로 만들어 주셨으면은 이제 좀 동그랗게 해서 납작하게 눌러주세요. 이때 주의할 점은 너무 납작하게 눌러주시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이 숟가락에다가 목공풀을 짜주세요. 이렇게 잘 묻혀주셨으면 갈색 생모래를 묻혀주세요. 이렇게 되셨으면 접시를 만들어주세요. 접시를 만들어주셨으면 소스통과 소스 그리고 돈가스를 붙여주세요. 이상으로 딸기우유.